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창한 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필수 아시죠, 여러분? 아, 오늘은 어떤 분이랑 대국을 할까요? 좀 한수 저랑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누구와 대국을 한번 할까요? 빨리 좀 받아주시면 좋겠는데, 네, 한 번만 받아주세요. 이야, 한 6,000판 두신 분이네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네, 제가 흑으로 한번 둬보겠습니다. 과연 오늘 대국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한창한 바둑TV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화점 한번 더 보겠습니다. 3연성 한번 둘까요? 네, 3연성. 3연성 바둑. 네, 이렇게 한번 해서, 여러분 3연성은 제가 원래 잘 안 두는데 한번 더 보겠습니다. 붙이면 어디 두죠? 이거는 막아서 별게 없어요. 이거 둘 때 이으면요. 여기 둘 때 빠지는 수가 되나요? 옛날 바둑. 이으면 빠져서? 우와. <laughs> 야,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여기를 둬야 되나요? 여기를 두고 여기를 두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다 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야, 이거 완전 옛날 바둑인데, 야, 설레인다. 네, 여러분 설레어요. 이 포석 보면은. 야, 정말 얼마 만에 이런 걸 두는 거예요? 야, 이거 얼마 만에 두는 거예요? 두면은 여기 받아야 되겠죠? 이거는 좀 뭔가 이거 당해서 별게 없겠죠? 일반가 느낌인가요? 붙여 당기기. 막아야겠죠. 둘 때 빠지고. 아, 저 이런 거 진짜 싫어하긴 하는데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기다 두는 건 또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서 3-3 침입으로, 네, 밀고요. 한 번 더 밀고요. 젖히고. 네. 아, 이거를 단수를 안 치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여기를 안 막고는 어떻게 둘 수가 없잖아요. 이거 둘 때, 우와. 그럼 끼워 이으면 진짜 별게 없을 텐데요. 단수 치고 여기 두잖아요. 막으면 빠지고, 이거 두면 이거 살긴 사는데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두면 막아서, 이거 두면은 날짜로 써야 되는 것 같은데. 막으면은 따먹을 때 막으면요. 이거는 백이 거의 망한 것 같은데요. 네, 거의 망했습니다. 이거는. 거기를 이어요? 말이 안 되는데. 빠지면은 어디 두죠? 이거 두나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죽었죠. 어떻게 그걸 잘 두는 사람인데 저한테 조금 안 되나요? 네. 이어도 죽은 거 아니에요? 이어도 너무 깔끔하게 죽었는데. 네, 의미가 없습니다. 이것도 의미가 없죠. 의미 끊는다고요? 에이, 여러분 이거는 너무 깔끔하게 다 잡혀서 둘, 여섯, 아홉, 열, 20.
한 70점 나잖아요. 야, 이거는 의미가 없는 수 같은데. 두고요. 거기를 둬요? 먹으면? 이거 먹을 수가 있나요? 에이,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 단수 치고 끊으니까 끊으면 그냥 둬서, 네, 단수 치고 끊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 또한 이렇게 두면 이거 두고 한 칸 뛰니까 밀고 먹고, 이거는 또 끊으면 어디 두죠? 애매합니다. 먹고요. 충머리가, 여기가 끊어놨으면 되는 건데 끊어놓기가 또 좀 애매하죠. 여기를 빠지고, 제끼면 어떨까요? 이렇게 척척척척 넘어가나요? 제끼는 거 괜찮은 것 같다. 이야, 이거 제끼는 거 괜찮은데요? 제끼는 거 괜찮아요. 이렇게. 이야, 어떻게 둬요? 눈물의 살림? 이건 말이 안 되죠. 네, 말이 안 됩니다. 두면, 여기서, 그런 수가 있나요? 호구 칠까요? 빠질까요? 한번 호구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런 수가 있긴 하네. 잘 뒀네. 이것도 뭔가 나오고 싶은데. 난 축은 제가 좋죠? 이대로 질 수는 없다 이거잖아요. 이렇게 또 한번 나오겠습니다. 빠져서. 이것도 제가 또 좋네요. 넘어가긴 했지만 한 번 더 밀고 단수 치고 쉬우면 어떻게 돼요? 저 잡은 거 아니에요? 잡았을 것 같아요. 이거 두고 잡았어, 잡았어. 이야, 그럼 제가 잡았어요. 살릴 수가 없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이거 두고, 아닌가? 이거 두고, 이거 두고 나가면 아닌가요? 이것도 빠져야 되나요? 두고 빠지는 수가 또 괜찮네요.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막으면 이거 두고 이거 두고 나가서 안 됩니다. 가만히 빠지는 수. 어때요? 네. 이게 좋은 수다. 빠지는 수가 좋은 수다. 막아서. 야, 진짜 수익계. 야, 여러분 이 한 방으로 잡는 수가 되나요? 대박입니다, 대박. 오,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기에 좋은 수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과연? 과연? 먹여치는 수. 이야, 야, 찐합니다. 찐해, 찐해. <laughs> 야, 이거 말고는 안 된다 이거잖아요. 빠지면 두고 두고 단수 치고. 그래요. 이거는 뭐 네, 이어서 네, 이 정도는 잘 됐다라고 할 수 있죠. 이건 또 실수예요. 이 날일자도 괜찮은 거. 한번 갈까요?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있어요. 여기 막았을 때. 막고 마늘 모아는 게 또 기분 좋네요. 엄청난 세력이 생겨서 네, 대만족으로 네, 이 전투는 제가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한번 이어서 여기 집을 70집을 당할 만한, 여기까지 한 80집을 당할 만한 집이 없죠. 네, 이거 날일자 가면, 이거 날일자 안 가고 그냥 33 진입하겠습니다. 아까 이걸 가면은 여기 날일자가 아프니까 그것도 좀 그런 것 같고, 이거는 먹으면 그럼 요렇게 한 칸 뛰는 게 기분 좋은 것 같아요. 막으면 여러분 이렇게 해서 죽습니다. 여기 하나 쭉 밀어만 둬도 이걸 못 볼 것 같아요. 느낌이. 못 볼 것 같습니다. 저는 모른 척 하면서 밀면 되죠. 네. 뭔가 이 친구는 이렇게 해서 막 thank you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 돌 자체가 뭔가 작전이죠, 작전. 네. 네. 밀고까지 모르는 척 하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할까요? 이거 한번 가겠습니다. 가면 둘 때 빠지면 이 수는 못 봤을 거예요. 네. 밀고 빠지고 이으면 치중. 다음 수가 거의 없어요. 빠지면 어떻게 되죠? 빠지면은 이럴 때 이으면 아무 수도 안 나는데요. 둘 때 호구 치면. 네, 이으면 여러분 이 공작을 봤나요? 이거를 하기 위한 이 공작. 네, 좋은 한 수가 있습니다. 야, 여기 집만 해도 70집인데 여기까지 한 80집, 90집, 한 100집 나는데요. 100은 6, 8, 10, 12, 13, 24, 40집, 100은 한 50집 조금 넘게 정도 나는 정도인데, 차이가 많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한창한바둑TV 구독과 좋아요 필수이시고, 이렇게나 많이 이기신 분을 이렇게 제가 기선제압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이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필수, 여러분 아시죠? 요즘 바둑 내용도 좋아지고 있어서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근데 아까 여기 이은 거는 진짜 무슨 수인지 모르겠어요. 네. 너무 실수를 크게 하셨어요.
이거는 또 뭔 수예요? 빠지면 수가 나는 거예요? <laughs> 의미가 없는 수를 두시네요. 이거 끼우는 수. 이건 안 되잖아요. 둘 때 두기만 해도. 이거 안 되죠. 그거는 찔러서 또 안 되죠. 찌르고 젖혀서. 네, 안 됩니다. 끊어도 안 될 것 같고, 두고 둘 때 한 칸 뛰면 안 되지 않나요? 끝나요? 그러면 안 되죠. 여기 제가 있는 순간, 네, 말이 안 되죠. 네. 이거 빠지는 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수싸움을 하자는 거는 <laughs> 지금 백이 우리를 잡으러 오는 느낌이잖아요. 이것들 붙이나요? 그냥 여기 두고 여기 둘 때 쌍입. 네, 의미가 없죠. 근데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빠지면 수싸움만 해도 네, 의미가 없습니다. 붙이고 끊으면 어떻게 되죠? 다음 수가, 이거는 단수 안 치잖아요. 이렇게 두잖아요. 이렇게 두고 나오니까 이거는 의미가 없는 수가 됩니다. 띄고 여기다 둬야 되잖아요. 집을 없앨 때. 근데 이렇게 띄고 빠지기만 해도 백이 흑을 잡으러 가나요 지금? 네, 아무런 별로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제가 아주 통쾌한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빠지는 게 선수도 뭐 별로 의미가 없죠. 별로 의미가 없는 수들입니다. 뛰면 어디 두죠? 이렇게 이게 다 죽었는데 막으면 어떻게 되죠? 여기다 두면 또 제껴가지고 의미가 없죠.
하나,
빠지면 어떻게 되죠? 의문점이 듭니다. 빠지면 이것 또한 이것도 이으면 뚫으면요. 이것도 뚫으면요. 두잖아요. 끊으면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두고 이거 자체 빅만 나도 제가 이기는 건데. 네, 여러분, 이건 제가 승리했습니다. 우리 한창한 TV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우리 그래도 꽤 많이 시간이 지체된 것 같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꽤 많이 두고 있어요, 지금 시간대가. 두면 단수 주고 빠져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크루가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나오면 이것도 제가 잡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심심하니까. 심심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면 도서. 안 되잖아요? 이거는 그냥 내가 졌습니다 하고 둔 거 같은데요. 아무런 의미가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여러분 승리했습니다. 네, 우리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창한바둑TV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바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작전 실패는 백이 여기서 작전 실패한 것이 패를 놓친 게 가장 컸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패는 패로 잘 내서 살으셨어야 되는데 이게 안 돼서 졌습니다. 우리 항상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